채정호의 오늘의 이슈 채박우의 시간입니다. 이슈가 되는 사안에 대해서 정신의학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날씨와 정신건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질병이나 건강이 풍토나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해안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짜게 먹는 습관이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로 종기나 피부병 같은 그런 것들이 많다고 하고요. 유목민족이 많고 고기를 많이 먹는 서쪽 내륙에서는 육류 위주의 식습관을 하기 때문에 내장질환, 즉 속병이 많이 생긴다는 것은 아주 옛날 고문헌에도 분명하게 잘 나와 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신체 질환뿐만 아니라 정신건강 문제도 기후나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특히 일조량과 우울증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일조량이 떨어지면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기분에 영향을 미치는 신경전달 물질의 평균 조절량이 이상이 생기면서 우울해집니다. 그래서 원래 일조량이 적은 곳에서는 우울한 정서가 꽤 문제가 되고요. 가을, 겨울만 되면 우울증이 재발하는 계절성 우울증이라는 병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특히 자연광이 잘 들어오지 않는 지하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일조량 부족에 의한 정서장애가 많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치료로 강력한 전등을 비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송과체를 자극해서 세로토닌 물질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광선 치료라는 것을 쓰는데, 이 정도로 빛은 정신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일조량 말고도 최근에는 고도, 즉 높이도 정신건강에 영향을 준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크게 해당되지 않지만 고산 지역에서는 일종의 만성 산소 부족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울증과 자살이 늘어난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요즘같이 고온다습한 경우에 정말 쉽게 지치고 의욕도 많이 떨어집니다. 단순히 여기에 그치지 않고요. 더위가 너무 심해지면 더 우울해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트위터를 이용한 한 재미있는 연구가 있었는데요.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트위터에 더 우울한 단어를 많이 올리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연구는 1도 정도만 온도가 올라가면 정신장애가 2% 정도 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울증뿐만 아니라 공황이나 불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기온이 높아지면 더 답답해지고 마치 증상이 다시 재발할 것 같은 두려움을 더 많이 느끼게 돼서 힘들어집니다. 또 비가 오는 날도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지구온난화와 더불어서 점차 쾌적한 온도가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쾌적하게 못 지내고요. 너무 덥고 너무 힘들어지고 너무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스스로를 잘 보호하는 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론 불필요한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수분을 충분히 보충하는 것 같은 기본적인 예방은 반드시 해야 되겠지만, 밖에서 일할 수밖에 없는 경우라면 체온이 너무 높아지지 않도록 자주 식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더위를 이길 수 있는 장사는 없습니다. 물론 옛말에 더위를 이겨보겠다는 이열치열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 피서란 말이 뭐겠습니까? 더위를 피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정말 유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이나 독거나 노인 같은 경우에 더위 때문에 더 큰 문제가 일어날 수 있으므로 주변에 이런 분들이 계신지 한번 돌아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서로 돌아보고 너무 힘들지만 위로하면서 이럴 때를 잘 견뎌나갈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